따다, 루나야. 골프 치러 가고 싶다.
아, 심심해.
가자!
Let's go!
어디? 나 골프 치고 싶어.
난 수영하고 말하고 싶어. 엄마도 놀고 싶어.
빈펄! 와, 너무 멋있다.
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
감사합니다. 와, 방 진짜 넓다. 우리 빈펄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자. 화려하고 럭셔리한 공간, 프로페셔널한 서비스까지 정말 모든 게 완벽하네요. 애들도 너무 좋아하니까 여기 하루 종일 있고 싶다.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놀이기구들이 너무 많아요.
맞아. 아이고, 바오밥나무. 오, 오, 엄청 커. 이거 손 재봐봐. 우와.
와, 여기는 또 정말 아름다운 꽃들이 정말 많네. 와, 얘들아, 여기 다 플라밍고다. 우와. 동물들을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니 참 좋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건배, 짠!
맛있는 seafood 바비큐 가족과 함께 즐기세요. 매일 바쁘게 살다 보면 아이들도 훌쩍 커버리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살아가는 가족과 함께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고 새로운 경험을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이 정말 특별하게 느껴지죠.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이렇게 함께하는 순간을 나누는 것 같아요. 우리 가족이 지금 행복한 이유랍니다.
이렇게 골퍼들의 천국 같은 곳으로 나 초대해줘서 너무 고마워.
아, 남편을 위해 뿐만 아니고 나를 위한 거지.
온몸이 정말 개운해요. <laughs> 잠수함 전체가 유리로 돼 있어서 마치 바닷속에 수영하는 것 같다. 와, 타타쇼 이런 경험은 정말 어메이징해요.
하나, 둘, 셋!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전 세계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네요.
엄마 집에도. 아빠, 우리 빈펄 또 언제 올 거야?
얘들아, 우리 베트남 빈펄 또 올 거야. 걱정하지 마. 아, 신났다. 예! 예! 여러분들도 빈펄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안녕. 빈펄 베트남 홀리데이 파라다이스.